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도돌이가 되었죠. 우선 이제 19마디죠. 도돌이 2부터 보시면 이제 17마디에서 19마디로 건너뛰었죠. 17마디는 D 마이너 약식폼이었었죠. 그리고 1, 2를 그대로 사용하죠. 자, 여기 보면 그 3도의 겹음에 전부 물결 모양이 앞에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면 좀 멋이 없으니까 시간의 차이를 두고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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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치는 것이죠. 이제 낮은 음부터 먼저, 그러니까 첫 두 번째 박자에 보시면 라와 파죠. 그러니까 파를 먼저 2번 줄을 먼저 퉁기는 것이죠. I나 혹은 M이 물론 되겠습니다만 이 두 손가락으로 치게 되면 I 손가락으로 파를 먼저 2번 줄을 퉁기겠죠. 그리고 1번 줄은 시간의 차이를 두고 재빨리 연이어 따당, 그죠? 파라가 되겠죠. 이때 두 손가락은 미리 심어져 있어야 합니다. 공중에 있으면서 따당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리 두 손가락에 갖다 집어넣어 놓고 이걸 빨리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그 방법을 세 번 연달아서, 그죠? 이때 저는 엄지를 3번 줄에 기대 놓고 합니다. 그냥 문지가 그 다음 마디 20마디에서 다시 이 엄지를 이제 쓸 거기 때문에 미리 갖다 놓는 것이 손을 안정시키면서 여러 가지 이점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그래서 D 마이너 약식폼으로 쫙 죽이고 난 다음에 재빨리 손을 이제 움직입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그대로 올라가면 되죠. 그럼 동시에, 그죠? 이미 3번 줄에 가 있는 엄지와 1번 줄의 레를 동시에 퉁겨주시고 2번 손가락은 할당된 칸에 2번 줄에 들어가면 플랫이니까요. C를 반음 내렸으니까 클래식 기타로 하게 되면 12 밑에 11 플랫이 되겠죠. 그래서 두 줄 동시에 퉁겨주시고 1번 이제 집게 손가락으로 이 음을 퉁기면 되겠죠. 그리고 4번 줄 개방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미 12 플랫 그대로 또 떼고요. 그래서 이 20마디는 별로 뭐 왼손이 할 게 없습니다. 얘만 눌렀다 떼면 되거든요. 그죠?
자, 이제 페이지가 넘어옵니다. 21페이지로 오면 21마디죠. 자, 여기서 C 코드. 자, 이 8플랫에서 F가 이제 기본이 된 C에서의 약식품이 되겠죠. 두 개 필요 없고요. 그럼 6번 줄에 도가 나옵니다. 또 3번 줄에 하나 눌러줘서 미. 그럼 2번 줄에 솔이 나오거든요. 그대로 둔 채로 할당된 칸 누르면 라, 또 그대로 할당된 칸 누르면 시. 예, 보기는 되게 어려워 보입니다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그대로 이 바레를 이용을 하고요. 1번 줄의 도와 이미 이 세히아 8, 즉 바레 8에 5번 줄에서 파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F 코드인데요. 사실 이 코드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B 플랫 A 코드를 근간으로 해서 쭉 와가지고 F 코드가 되었는데요. 여기 오면은 굉장히 이 칸이 좁아졌죠. 이 좁은 칸 안에서 세 손가락이 전부 다 좋은 위치에 눌러져서 삑사리 안 나고, 특히 이 4번 줄에 누르고 있는 이 음들은요, 굉장히 소리를 내기 어렵습니다. 여기는 이제 손가락이 4번 줄을 쓰진 않죠. 물론 이 코드에서 응용이 되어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이 두 줄을 라와 파 F 코드에서 그죠? 파라도니까 이 파와 라를 이 손가락을 누르고 다음 이제 운지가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누르는 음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짚으면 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짚기 때문에 이게 어려워져요. 그리고 이 두 손가락도 굉장히 부담스럽고, 여기 대부분 다 삑사리가 나거나 이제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는데요. 여기에서만큼은 철저한 미리 이 어떤 그립, 그리고 왼쪽의 어깨까지 내려와서 많이 이게 들어가 줘야만 소리의 결과물이 좋게 나오게 됩니다. 저도 굉장히 여기서는 이제 신경을 써서 연주를 해야 하더라고요. 어쨌건 이제 22마디에서 앞에 C 코드에서의 이 바레를 그대로 써주시고, 일단은 그죠? 여기서 이 손가락이 하나 당겨 가겠죠. 예, 미를 누르고 있었으니까 가면서 1번 줄과 5번 줄 동시에 퉁겨주시고, 그러면 이제 밀고 갔으니까 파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라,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레, 이때까지 떼지 않는 것이죠. 왜냐, 레를 들면 또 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계속 또 라와 파를 쓸 거거든요. 지금 저도 이게 힘이 빠져가지고 여기가 지금 힘이 듭니다만, 장시간 하고 있으면 굉장히 이제 힘이 다 빠져버리죠. 여기 근육도 아프고요. 그래서 연주할 때에는 순간 지나가니까 크게 피로도가 쌓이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그런 결과물들이 나오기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이제 21, 22마디를 한번 해보죠.
이렇게 됐죠. 그리고 4번 줄 치면서 내려갑니다. 제일 끝까지 갔죠. 파와 레. 역시 이제 시차를 둔 꾸밈으로 따당 따당 따당, 그죠? 예, 파, 레, 파 그대로 밀고 가서 미솔, 그리고 이제 미에서 한 칸 가면 파가 되면서 2로 바뀌면 파라가 되죠. 다시 볼까요? 그리고 이제 발의 표시는 없습니다만 발레를 해야 되죠. 여기서 새끼손가락으로 시 내림, 플랫 C 6플랫과 이게 이제 3번 플랫에 발레를 해서 G 마이너의 코드 구성으로서 이 편곡이 이제 된 것이죠. 그래서 C.3으로 기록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냥 뭐 연주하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1번 줄의 C와 6번 줄의 베이스를 동시에 퉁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눌러져 있는 음들이 C와 레가 나옵니다. 두 칸 밀고 가서도, 그리고 이제 C는 1번 손가락으로 바뀌면서 네, 이런 G 마이너의 응용된 약식 코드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이 G 마이너는 굳이 코드를 공부를 하자면 이제 D 마이너를 기본 베이스로 했죠. D, E, F, G. 네, 그렇게 됐죠. 네. 어쨌건 이제 여기에서는 24마디가 이렇게 됐죠. 그리고 1번으로 바꾸면서 그 다음에 이제 25마디 베이스 쿵 치면서 움직이면 되겠죠. 자, 도샵 하나만 눌러주시고 쿵 따 다 다 다 다, 여기 이제 셋 잇단음표가 나오죠. 이 셋 잇단음표는 두 박자, 즉 2분음표를 3등분해서 셋 잇단음표로서의 두 박자로 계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 박자를 세워야 되겠죠. 쿵, 딴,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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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이제 자, 이 부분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이미 설명을 했던 것이죠. 자, 이거는 어디에 쓰느냐 하면 10번째 마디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27마디 다시 하고 음을 끊어야 되죠. 끊고 다시 이렇게 또 중간 도돌이로 가게 되죠. 20마디로, 그죠? 따라랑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해 주시고 도돌이 2번으로 오면 28마디로 건너뛰죠. 23마디까지 와서 28마디로 건너뛰겠습니다. 그러면 자, 23마디 볼까요?
여기까지 왔죠. 그리고 28마디는 24마디와 전반부가 같죠. 여기까지 같죠. 그죠? 그리고 플랫 시와 솔은 번호가 1번과 3번, 이제 3도 겹음으로서 짱 하고 이제 마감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전체가 마지막 절정부에서, 그죠? 마지막 엔딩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다시 도돌이 2번입니다. 28마디를 천천히 볼까요? 그리고 때리면서 와가지고 솔, 파, 개방 미. 간단하죠? 개방 미. 그리고 솔 샵에 하나, 개방 시. 여기서 시는 이제 제자리표가 붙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코드가 E 코드로 바뀌는 것이죠. 그리고 떼면서 옵니다. 자, 여기는 C 코드의 이제 변형인데요. 자, 4번 줄까지 5 플랫에 발휘해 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하나 누르면 이 네 개의 음이 다 나오죠. 빠른 아르페지오. 아니면 엄지로 다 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주가 4분음표로 솔, 도, 미가 묶어져 있죠. 제가 동그라미를 했는데요. 여기에 묶어져 있는 음. 네. 요건 제가 이제 이렇게 물음표, question mark를 붙여놨는데 안 하셔도 좋습니다. 좀 쉬었다가 이거 빼고 그 다음으로 바로 진행을 해도 되고요. 네, 저는 이제 이걸 연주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난 다음에 자, 좀 충분히 쉬죠. 그리고 따라랑. 자, 번개 표시 있죠. 이걸 모르덴트라고 한다고 했죠. 그러면 이제 시가 반음이 내려간 음을 퉁기고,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때려서 hammering으로 도라는 음을 내고요. 다시 새끼손가락으로 잡아당겨서 pulling off로 다시 시 내림을 소리 낸다. 그러니까 시 내림 하나만 퉁기고 때려서 내고 당겨서 내어서 음은 세 개가 나죠. 시, 도, 시, 시. 그죠? 예, 새끼손가락의 힘이 부족하면 이 소리가 잘 안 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또 테크닉 하나를 따로 따로 연습할 수 있는 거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29마디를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그대로 밀고 옵니다. 오면서 좀 전에 눌렀던 폼과 같죠? 이거와 그대로 같게 움직였죠? 이렇게 해서 A 코드가 되죠. 그래서 이제 29와 30마디를 연결해 보면 자, 이제 극적인 이제 요 부분을 참 잘해야 하거든요. 여기까지 연주를 잘 했는데 여기서 잘못하면 그야말로 이제 다 된 밥에 못 빠뜨리는 그런 꼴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이게 정말 잘해야 하는데요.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짠! 한 박자 반 했죠. 자, 그 다음에 제 오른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엄지와 집게 두 손가락을 쓰고 있죠. 그러면 라, 시, 도샵, 레, 미, 파. 라와 시는 이제 제자리죠. 그럼 라는 엄지로 튕기고요. 시는 집게로. 마치 피크를 가지고 down up 하듯이 엄지는 다운에 해당하고, 그죠? 집게는 up에 해당하겠죠. 피크를 가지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죠? 라, 시, 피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제 피크를 쓰지 않고 fingering을 했으니까 전부 P, I 두 손가락을 가지고 피킹 하듯이 down, up, down, up을 이 두 마디에 전부 다 쓰면 되겠죠. 이거를 만약에 엄지로 다 하면 안 됩니다. 벅벅거리고 이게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서? 이게 안 되거든요. 네, 그 다음은 괜찮은데 그 다음은 엄지로 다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여기서 우리가 오른손 엄지와 집게 손가락 두 개를 마치 피크로 하듯이 엄지는 다운 피킹, 그 다음에 집게는 up picking의 그런 폼을 똑같이 사용할 수 있게 여기서 공부를 해 놓으시면 정말 적재적소에서 재밌게 쓸 수 있습니다. 이 두 개를 가지고 굉장히 빠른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연습을 조금 평소에, 그죠? 음계를 연습하면서 해놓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자, 어쨌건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서 31마디에 또 모르덴트가 나오죠. 솔, 시, 라, 라에서 또 번개 표시. 라 퉁기자마자 시는 내려가니까요. 그죠? 이 2번 손가락으로 때리면 되죠. 쉽습니다. 소리 잘 납니다. 때리고 당기고. 따라랑, 그죠?
그리고 이제 dal segno니까 처음으로 갔죠. 다시 하면 되겠다. 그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쭉 dal segno니까 3마디부터 계속해서 어디까지 옵니까? 17마디까지 오면 도토리 모양 있죠. 예, 이걸 코다라고 합니다. 17마디까지 하고 나서 이제 방금 브릿지 끝났던 부분 있죠. Dal segno DS 부분 마디까지, 즉 32마디에서 이제 엔딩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죠. 자, G 마이너 그죠? barre를 해주시고 베이스, 그리고 빠른 아르페지오. 이걸 쿵따 떼면 안 되죠. 새끼손가락으로 C, 또 쿵, 라. 자, 이 부분도 앞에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것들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되거든요. 요건 14번째 마디와 똑같죠. 그리고 자, 15번째와 똑같고요. 16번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마디는 앞에 했던 마디 똑같은 거기니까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딩입니다. 35마디. 자, 35마디는 D 마이너의 약식 폼이 되겠죠. 5, 6, 7에 할당된 칸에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4번 줄과 3번 줄 동시에 땅 튕겨주시고 땅, 당, 당, 당 되겠죠? 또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할당된 칸 6번 줄에 눌러주시면 그대로 둔 채로, 그죠? 도 됐죠. 그리고 이 손가락을 가이드라인으로 그대로 끌고 갑니다. 어디까지? 도에서 C, C 내림까지 두 칸을 더 내려가서 6플랫이죠. 그리고 반발해 하면 되죠. 다 해도 되고요. 저도 반발해 합니다. 그래서 이제 1번, 2번, 3번 줄에 G 마이너의 음들이 다 나오죠. 그리고 5번 선에 개방현 퉁기면서 떼고 갑니다. 3번도 개방, 비로소 도샵 누르고 개방현. 그 다음에 이제 레 하나만 누르면서 두 음을 동시에 퉁기면서 구성음들을 눌러 나가면 되죠. 라, 레 다 떼고요. 미, 파, 레, 파, 라 해볼까요? 그리고 D-6라는 텐션 코드로서 맨 마지막에 빠른 아르페지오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맞출 수 있다. 자, 그러면 제가 코다 마디죠. 맨 마지막 부분 32마디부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밤안개 속의 데이트, 긴 데이트를 저와 하셨습니다.